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던프로토콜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269원에서 단기 급등 후에 이런 식으로 음봉, 눌림 나와주고 있고요. 고가는 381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던프로토콜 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9월 1일 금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70000원에 추천드리고 손절가 338300 이탈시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승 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신규 상장비 수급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었는데요. 문자를 보내드렸었던 시점이 오전 8시 55분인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자, 9시 일봉 마감이 되면서 이 당일 기점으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상장빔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273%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죠. 물론 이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강한 음봉, 이 마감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요. 200%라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순환 강하게 받지 않으면서 급등이 임박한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급등 순환을 기다리고 있는 제2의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던프로토콜 코인 제가 상장 폐지가 나오면서 이렇게 강한 낙폭이 나오고 첫 제동을 걸어주었었던 이 구간에서부터 누누이 상폐빔이 나온다고 이 관심 가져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최근 일주일 전 영상에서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손절 절대 하지 마시고 평단가 낮추면서 추가 매수해서 이 상폐빔 또는 기술적 반등으로 수익 전환하는 이런 전략으로 접근하셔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영상으로 누누이 강조드렸었죠. 정확히 말씀드린 대로 추가 매수하고 평단 낮추신 분들은 예상했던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기술적 반등, 상패빔 나와주면서 결국은요, 본전 탈출 또는 수익화 전환 되었죠. 영상 보시고 이날 연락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추가 매수 타점을 여기서 잡아드리고 평단 낮추면서 결국은 수익화까지 완료했고, 신규 진입으로 이 구간에서 상패빔 가져가신 분은요, 무려 5일 만에 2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 지금 이 던프로토콜 코인은 또 한 번의 낙폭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분명 아직도 이 던프로토콜 코인 고점에서 물려 계시거나 손실 중이신 분들 계실 텐데요. 현재 이 던프로토콜 코인 상장 폐지 기간까지는 약 대략 한 5일 정도 시간이 아직 남았기 때문에 자포자기하면서 무지성 손절매도 하지 마시고요. 던프로토콜 코인 충분히 추가 이 상패빔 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 또는 상패빔이 추가로 만드는 이런 조막손 세력 진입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면서 이 반등폭에서는 약손실 또는 본전 탈출하는 전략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이 상패빔이라는 건요, 상장 폐지 이 1시간 전에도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왔었던 코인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니까요. 제가 여러분들 이 던프로토콜 코인으로 또 한 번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이 던프로토콜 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던프로토콜 코인의 최저가 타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던프로토콜 코인 현재 이 바닥권 구간에서 손바뀜 세력이 진입하면서 상패빔 강하게 나와주었고 현재 또 한 번의 추가적인 낙폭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지만 상패 기간까지는 아직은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저점, 이런 바닥권 구간을 터치 시에는 기술적 반등 또는 상패 피날레까지 나와줄 수 있으니까요. 실시간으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지켜보셔야 합니다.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이 초보자 영역 아니니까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